오늘은 유승현 배우와 주민진 배우의 마지막 공연이 있는 날입니다. 이대로 보내기 너무 아쉽잖아요. 어, 두 배우님의 소감 그리고 또 인사, 네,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두 배우님, 두 배우분들 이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아, 네, 이번에 배니싱에서 윤명열, 윤명열 역할을 맡은 유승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이 작품을 연습할 때 굉장히 더웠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벌써 이렇게 날씨가 오늘 또 첫눈이 내렸죠. 예, 눈이 올 때는 너무 좋았는데 <laughs> 이게 극장 오는 길이 되게 힘들더라고요. 저희 집 가는 길이 언덕이 많아가지고 <laughs> 많이 미끄러지고 막 그랬는데, 아, 그만큼 또, 아, 이렇게 하늘이 또 축복을 해주시는구나, 또 이렇게 고생했다고. 그래서 감사한 마음으로 눈을, 예, 받았습니다. 예. 네, 삼 개월 동안, 어, 예전에 초연했던 형들이 그리고 동생이 잘 했다고 해서 이렇게 아, 이 배니싱 많이 사랑해 주시는구나, 이번에도 아, 나 때문에 망하지 않게 잘 열심히 해야겠다. 근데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실 줄은 솔직히 말하면 생각을 이렇게 많이 못했어요. 정말. 이렇게 며칠, 몇 주 전부터 계속 이렇게 많이 이렇게 꽉꽉 채워주시고 매번 공연 끝날 때마다 배우들 힘내라고 이렇게 항상 대기실에서 박수도 크게 쳐주시고, 아, 요즘에 드는 생각은 제가 이렇게 사랑을 받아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너무 감사하고, 제가 받은 만큼, 어, 더 건강한 마음으로, 어, 많은 사람, 주변 사람들에게 그리고 또 앞으로 찾아뵈는 일에도 더 책임감을 가지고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 아, 오늘 제 공연은 끝이 났지만 아직 배니싱 공연은 끝이 나지 않았으니까 네, 끝날 때까지 많은 응원 주시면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응원 많이 해주셔가지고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아, 예. K 역할을 맡고 했던 예, 주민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사실 막공에 이런 인사 시간을 주신다고 해서 음, 무슨 말을 해야 되지 생각을 좀 했는데 아무 생각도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올라오면 그때 떠오르는 말을 해야지라는 생각을 하고 왔는데 지금 떠오르는 말이 어, 우선 너무 감사드려요. 네, 너무 감사드리고 배니싱이 또 사랑을 많이 받고 또 우리 인물들이 사랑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예. 근데 사실 저는 예, 저 주민진이라는 사람은 뭐 K가 사랑을 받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또 이제 공연이 끝나면 저는 이제 한 발 뒤로 물러서서 K는 그대로 남겨두고 저는 또 저 스스로 제가 할 일들을 찾아 나갈 예정이고요. 저도 여러분들과 같이 K가 어떻게 살았을지 앞으로 어떻게 됐을지 같이 상상하는 사람으로 떨어져 나가서 예, 같이 또 공연이 끝난 뒤에도 내일도 남아있지만 같이 즐거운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담인데 원래 트라이아웃 때 제가 의신 역할이고 정민 형이 K였었어요. 근데 이제 어 그러고 나서 이제 뭔가 얘기를 하다가 역할이 바뀌었는데 그랬으면 또 어떨까 이런 생각도 오늘 막공이니까 또 해봤고요. 또 공연이 언제 올지는 모르겠지만 제일 무서운 건 항상 했던 것보다 잘할 수 있을까? 어쨌든 그때도 항상 최선을 다했는데 근데 잘한다는 기준도 이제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뭐 솔직히 자신은 없지만 뭐 또 시간이 지나면 노래 연습도 계속하고 있을 거고, 예, 그럼 조금 더 지금보다 나아질 것 같고, 뭐 연기도 계속 더 살면 조금 더 깊어질 수 있을 것 같고, 예, 얼굴도 좀 더 지나면 잘생겨질 것 같고. 죄송해요. <laughs> 이렇게 안 웃을 줄은 몰랐어. 일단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첫 번째는 우리 관객 여러분께 이런 멋진 공연이 마무리될 수 있게 해주셔서 진심으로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제 이런 얼굴을 만들어준 우리 메이크업 팀과 제 식사를 꼭 잘 챙겨야 된다 우리 매니저, 컴퍼니 매니저와 제 목소리를 너무 멋지게 만들어주시는 음향팀과 제 얼굴 잘 비춰주시는 조명팀, 그리고 또 우리 제 음악, 제가 음악성이 좀 딸려도 항상 나머지를 다 채워주시는 우리 오케스트라, 그리고 또 우리 무대에 항상 잘 정리해주는 하우스팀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진짜로 별로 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이분들이 이렇게 다 해놨고 저는 들어와서 K로 재밌게 살다 가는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너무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께도. 예, 감사합니다.